자, 삼국시대 불교 문화와 사상을 좀 알아보자. 불교가 들어온 게 이 삼국시대였기 때문에 이 삼국시대에 들어온 불교는 어떠한 모양이었고 이때에 들어온 유교나 도교는 어떠한 모습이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어, 삼국시대 이전부터 사람들은 무속, 영혼숭배 같은 토속신앙을 믿고 있었어. 이러한 믿음은 집단이나 지역에 따라서 달랐지. 그러나 중앙집권을 강화하려면 모두가 보편적으로 믿을 수 있는 사상이 필요했어. 따라서 삼국시대의 왕들은 이 체계화된 종교인 불교를 받아들여서 백성의 정신적인 통일을 꾀하고 왕실의 권위를 뒷받침했다. 왜 권위인지 저번에 불교의 유입과 함께 선생님이 설명을 해서 삼국대 어떻게 그 윤회 사상에서 등장하는 덕에 대한 내용. 그래서 현재 본인의 계급이 불합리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음, 그 전 세대에서 죄를 많이 지어서 다시 환생했을 때는 노비나 평민으로 환생을 한 거고, 지금의 왕이나 귀족들은 그 전생에서 덕을 많이 쌓아서 지금의 높은 신분에 있다. 그래서 이 신분을 받아들이고 순종해라 라고 가르친다고 했어. 그러니 왕실의 권위를 뒷받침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이 불교를 국가에서 국가 종교로서 호국 불교로서 받아들이게 된다. 이에 따라 국가 주도로 황룡사, 미륵사와 같은 거대한 사찰을 짓기도 했고, 어, 무엇보다도 신라 같은 경우는 불교식으로 왕의 이름을 지었어. 그래서 왕실을 석가의 집안에 견지어 권위를 높이려고 했다라는 거야. 불교의 수용 초기에는 현세의 복을 비는 주술적인 성격이 짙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교리를 이해하고 거기에 따르려고 하는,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야 된다, 어, 덕 있게 살아야 된다, 삶에서 선하게 사는 것에 대한 것들을 배우려고 노력을 했고, 초창기에는 뭐 부처를 믿으면 복을 받는다라는 주술적인 느낌이었다라는 거지. 그래서 불교 문화는 결국 뭐 왕실 불교, 귀족 불교였다라는 식으로 기억하면 되겠다. 그러면 유교와 도교는 어떠한 의미에서 수용이 되는지 보자. 유교, 어, 삼국은 한자의 보급과 함께 유교가 전락이 됐어. 그러니 당연히 중국에서 건너왔겠지. 어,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태학을 세워서 유교 경전을 가르쳤고, 지방에는 경당을 세워서, 그러니까 서울로 올라올 수 없는 사람을 위해서 지방 교육기관을 세운 거야. 이름이 경당. 학문과 무예를 가르쳤다. 이게 고구려야. 그럼 백제는 오경 박사를 두어서 유교를 가르쳤고, 신라는 어, 화랑도가 그 역할을 담당했다고 하는데, 화랑도 하면은 불교 승려가 세웠지만 그 배우는 화랑도들이 배우는 내용들 보면 유교 경전을 많이 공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 그게 어디에 등장하냐면 유물로서 임신서기서기라는 비석이 있어. 얘야 얘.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별거 아니야. 당시에도 이 화랑도 애들도 공부하고 시험 봤었나 봐. 그런데 이번에 이제 유교경전 시험 범위가 이렇게 정해진 거지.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모두 함께 이번에 우리 유교경전 철저히 공부해가지고 이번에 좋은 성적 얻자 하는 내용이 쓰여져 있어. 그걸 보니까 아, 이때 애들도 입시 스트레스에 시달렸구나라고 볼 수 있는데, 그때 공부했던 건 뭐다? 유교경전이었다. 그래서 이 유교는 국가를 통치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활용되었어. 그러니까 첫 번째는 통치수단. 왜냐면 유교 경전을 공부를 해서 여긴 충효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 그래서 공부를 해서 이것으로 시험을 봐서 관리를 어, 등급으로 세웠기 때문에 관리가 되고 싶으면 유교를 공부해야 되겠잖아. 그래서 국가 통치를 위한 수단이 유교였고, 또한 학문적인 이 접근은 어, 주로 조선시대, 그러니까 유교라는 게 들어온 거는 삼국시대이지만 점차 통일신라 시대, 어, 조선시대 각각 이 유교가 계속 활발하게 성장하면서 그 학습된 내용들이 좀 달라. 그래서 학문적인 접근은 아직 되지 않았고, 이때는 학문적으로 접근하고 발전하게 된 거는, 철학적인 의미로 유교를 해석하게 된 거는 조선시대가 돼야지 되는 거고, 학문적인 접근은 상대적으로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야. 당시는 국가 통치 수단이었다라는 것만 기억하면 되겠어. 그럼 도대체 도교는 뭐 때문에 전래되었냐? 산천숭배 사상, 불로장생, 신선사상, 뭐 판타지물이지. 그러니 주로 어, 오래 살고 싶고, 그지? 그러니까 불로장생하고 싶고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누굴까? 귀족들이겠지. 귀족 사회를 중심으로 전파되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자료는 뭐가 있다? 고분벽화 아까 얘기했지. 고구려 고분벽화에 보면 판타지스러운 동물들이 그려져 있다고. 그래서 고구려의 고분벽화에 도교의 방위신 사신도가 그려져 있으며, 고구려의 고분벽화, 백제에서는 산수무늬 벽돌. 산수무늬가 뭐냐면 산 모양이야. 이렇게 물 흐르고 근데 구름이 위에 떠 있고. 그러니까 신선사상의 바탕이 되는 게 뭐 산, 나무, 구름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벽돌의 무늬로 만들어져 있다. 무엇보다도 가장 어, 당시 백제의 발전된 문화의 그 끝판왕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게 금동대향로야. 이게 굉장히 좀 커. 자, 금동대향로를 모두 다 사람이 직접 만들었는데 새겨서 이게 자세히 보이지 않지만 맨 위에 이게 주작이야. 주작이고 이 사이사이 사이 사이에 굉장히 다양한 동물이나 혹은 신선세계에서 볼만한 것들이 새겨져 있고 만들어져 있어. 그래서 요 백제 금동대향로 이것을 통해서 도교 신앙의 요소를 잘 확인할 수 있다. 무엇보다도 이 삼국 모두 다 불교가 아까 말했지 호국불교, 음, 나라를 보호하는, 그러니까 귀족이나 왕실이 숭앙하는 불교로서 발전해서 대형 사찰들이 막 만들어졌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비싼 금으로 만든 혹은 금동으로 만든 이런 음, 불상이라든지 거대한 절벽 전체를 이루어서 만들어진 그러한 불상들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데, 자, 금동 연가 칠연명 여래 입상. 그러니까 재질이 금동이야. 그 밑에 연가 칠연명이라는 게 어떤 왕이 칠 년째 된 뭐 이런 것 같아. 여래야. 부처가 아니야. 여래가 서 있는 상이다 해서 금동 연가 칠연명 여래 입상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어. 북조의 영향을 받았다. 늘씬하지. 그러니까 어느 나라의 것이냐? 고구려 거야. 고구려의 불상들은 좀 사람들이 슬림해. 그런데 백제의 불상을 보자. 백제의 미소라고 불리우는 서산 용현리 마애여래 삼존상 세 개 있어. 요거 하나, 둘, 셋. 여래가 셋 해서 삼존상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인물들이 좀 후덕해 보여. 동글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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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리고 마찬가지 경주에 있는 배동 석조 여래 삼존불상. 얘도 여래 세 개야. 그지? 후덕해. 동글동글, 동글동글 이렇게. 특징이 그렇다.